맨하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권태발리님과 브롤스타즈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아 맞다. 민다니들은 전설 스타드롭이랑 신화 스타드롭 받았어요? 저는 루미랑 그레이랑 파이퍼를 얻었거든요.
야.
권태발리님은 뭐 얻었어요?
어, 저는, 음, 신화는 안 떴지만 전설에서, 그 뭐냐? 아, 모티스 아처 나왔어요.
어, 정말요?
네.
전 그러면은 이제 파이퍼로 한 판 해볼게요.
근데,
네.
울트라 그거 트로피에서 뭐 나왔어요?
저는 많이 나왔죠. 블링 많이 나오던데. 바운티 가죠, 바운티.
아, 저는 제일 좋은 게 골드 네코비랑 메카크로우요.
메카크로우 나왔어요?
네.
그럼 메카크로우랑 파이퍼랑 바운티 한번 가요.
어, 그래요?
파이퍼 갑시다. 여러분, 제가 저번 주에 찍은 거 있잖아요. 그거 말이 많이 없었죠. 저 그때 빡겜해서 그랬어요.
네.
제가 말이 없으면 빡겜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 근데 제가 어제 영상 끝나, 아, 저번에 영상 끝나고 심심해서 게임을 더 했거든요?
네. 네.
거기에서 스타드롭이 나왔어요.
네.
거기에서 팸이 나와버렸지 뭐예요?
네? 그 정도라고요? 너무 똥손 아닌가?
어, 맞아요. 제 템이에요.
어? 저 뭐야? 지금 김치찬호 잠수 중이다. 김치찬호 뭐야?
우리 차는 삼성인데.
오케이, 잘 죽었고. 아! 루미한테 죽었다.
근데 제가 지금 시간이 십 분밖에 안 남아, 십 분을 넣어주셔서 별로 못할걸요?
아, 그래요?
네.
아! 루미 너무...
What?
아, 루미.
그러면 에이아이 같은데.
우리 왜 이렇게... 에이아이인데?
그러게요.
음...
에이아이, 와, 에이아이, 에이아이는 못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 그러면 한번 제가 한번 볼게요. 누군지. 전투 기록 들어갔어? 루미.
저도 한번 그거 볼게요.
어? 오만 트로피?
보자.
허.
어? 어?
허.
What? This?
뭐지?
어, 우리가 당한 것 같아요.
그럼 제가 스파이크 한번 갈게요. 마스크 스파이크다!
홀리!
올리, 올리, 슈퍼 루키, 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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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리.
올리 올리.
올리 신내 까줘.
바운티, 브롤러를 처치하고 별을 모으세요.
신동현? 어?
어? 상대팀 심한데요?
싫어, 두 명이에요.
아, 쉽지 않겠는데요.
그러게요.
사라라락 빵. 지금 마스크 누구지?
지금 무빙 봐라.
애들 무빙 장난 아닌데요, 지금?
해보자.
무슨 문자요?
이런. 네.
저는 안전 안내 문자 안 오게 돼 있어요.
아, 좋겠다. 어이, 어이. 때려줘. 아, 알티. 알티 한 대만. 알티 한 대만. 아, 알티 한 대만 때리면 진짜 끝인데. 공 채우면 바로 튀가야지. 공 채웠다.
좋았어. 올리! 나이스! 올리!
아하이.
오케이! 지금 진이 잘 땡겨줬죠? 너무 잘 땡겨줬...
어, 죄송합니다.
괜찮아요. 뭐 그럴 수도 있죠.
공 바로 쳤죠? 아, 일 분, 어? 일 분 남았는데요?
일 분이요?
이상한데? 뭔가?
일 분밖에 안 남았어요.
이랬죠?
오케이, 좋았어. 갑시다.
승리를 향해 죽여!
오케이, 죽여, 죽여, 다 죽여.
한 대만요. 저 시간 없어요.
지, 니타인데요?
근데 우리가 영웅을 이기는 건 말도 안 되잖아.
야!
우리가 영웅을 이기다니. 트로피 한번 볼까요, 우리?
와.
트로피 한번 봐요, 트로피.
트로피요? 상대 트로피가 미플은 칠천,
전투기로 들어가서요. 에?
알티는 만 사천.
에? 어, 저 시간 끝났어.
아, 그래요?
아마도 시간, 네.
그러면은 저 혼자 찍을까요, 이젠?
어, 엄마한테 허락해보고 다시 들어갈 수도 있어요.
네, 그러면 잠깐 멈출게요.
네?
아, 권태발리님이 시간을 더 받아왔대요. 저는 그러면은 오랜만에 벨 한번 써볼까? <clears throat>
괜찮아요. 제가 지금 탭을 보니까 시간이 많아졌거든요. 더욱 더욱.
어, 진짜요?
네.
벨로 간다.
오랜만에 오랜만에 나는 누구 하지? 콜트, 콜트는 좀 많이 했지.
Now, come on, let me show you how it's done.
했습니다. 준비 완료.
아, 왜 안 돼, 이거? 아, 육십사 퍼센트에서 멈췄어요, 저.
진짜요?
네, 어, 육십오 퍼센트, 육십, 어, 됐다.
왔어요?
아니요? 어, 됐다. 때리니까 되네.
준비 완료.
역시 기계, 역시 기계는 때려야 돼.
<laughs> 그렇게 때리니까 좋아요?
어, 됐어요. 어.
그럼 한번 갑시다.
오랜만에 하차원은 모시스로 가보자. 어.
좋아요. 가봅시다.
와, 진짜.
한번 가봅시다. 오! 시작됐어요.
이런 일은 처음인데, 저 손가락이 골절됐어요.
네. 아, 맞다. 권태발리님이 손가락이 골절돼서 불을 잘 못해요, 지금.
Come on, let me show you how it's done.
겁나 잘하는데요?
잘하네요. 근데 골절됐는데. 잘하네. 아, 못하는데요?
아, 아까 말은, 어, 아까 말 취소, 어.
왜, 왜 공격이 안 돼, 지금?
The Goldon Gang never.
오우, 야.
My sizzle
모티스!
행크 잡아요, 행크.
행크만 잡으면 돼! 행크! 행크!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나 이제 빡게만다.
You messed with the wrong ma.
조심해요. 블랙 잡아봐야지. 한 대만 줘. 아! 오! 아! 아우.
You messed with the wrong ma.
좋았어, 좋았어.
You got me this time. Now, come on, let me show you how it's done.
지금 제가 좀 이따가 자리를 옮길 건데 그때는 게임을 못한 양해 부탁드립니다.
좋았어. 권태발리님, 지금 상태는 어떠신가요?
뭐요? 망했다. 제가 지금 자리 옮깁니다. 안 돼. 아,
아.
보스라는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오.
My sizzle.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러면은, 좀, 루미!
모티스 한 번 더 갑니다.
루미!
아, 루비 빵 트로피네. 칠렙이면서.
아. 한번 다시 가봅시다. 이번에 좀 이겨야 돼요.
그래요. 저 지금 트로피 낙하될 뻔했어요.
계속 갈게요.
칠천백오십칠 딱 보니까 티큐가 일에 나오잖아.
오!
에?
칠백, 아니, 칠천백오십 찍으니까 이렇게 나오잖아, 매주. 거의 양.
저는 지금 만인데요?
그러니까 더 안 나오죠. 바이런 조심해라, 바이런. 바이런한테 죽었어.
바이런이요?
네. 바이런 겁나, 겁나 싫어요. 그럼 내가 다음 판에 바이런 가야지. 어쩔 수 없어.
오, 지금 팽 장수 중 너무 좋죠?
잡으러 가야지. 얌!
오케이, 좋았어, 티.
제가 잡았다.
오케이, 팽 가두고.
Life is not just dancing on roses.
아!
아, 형님.
Let's leave the cat on the table.
왜 나한테 형님이라고 하는 거야?
나이
아, 나이가.
Even the smallest cow has
오케이! 계속해서 가자, 가자, 가자!
Yes,
아, 또 졌어!
아, 안타까워요.
아깝다.
저는 이제 제 방으로 떠나겠습니다.
그러면은,
저 모티스 말고 딴 거 할래요.
타라? 어, 오랜만에 레리앤로리 갑시다.
어, 레겐로이요?
어, 아, 제가 레리앤로리라고요.
저는 오랜만에 슐리 갈게요.
쉘리? 어?
피에스제이.
음.
피에스제이 셸리요, 피에스제이.
네, 좋아요.
근데 우리 되게 많이 했네요. 어.
아, 나 레리앤로리 할 건데, 어디 갔어, 레리앤로리. 여기 있구나.
아, 셸리도 어디 갔냐? 어? 셸리 어디 갔어?
쉘리 맨 끝이가 없네.
끝에 없어요. 어, 여기 있다. 아, 저는 파워 불손으로 해놔서.
아, 그래요?
네.
와, 갑시다. 어, 메카드고?
아, 삼 개월 가자.
가자. 잠수 중이야, 지금 얘. 뭐야.
아, 렉, 이런. 그러면, 이런, 이런 거, 이런 거. 뭉쳤어요, 벌써. 벌써 뭉쳤어요. 네. 벌써 뭉쳤습니다. 봐봐요. 뭉쳤죠?
어, 맞네. 오케이, 레온 잘하다. 잘하다.
한 바퀴? 저거 메카헤드가 한 바퀴 됐어요. 헬리, 그다음, 여기 없네.
흠.
아, 이런.
어, 에드거, 에드거.
아, 애들이 또.
탕, 탕. 탕, 탕.
어우. 네.
오, 뭐야, 레온.
저격수. 가자. 아, 아, 아.
어우, 좋았어. 저 렉 걸렸다.
아.
안 돼. 레온님.
오, 레온!
레온 겁나 잘하네. 어, 피했다. 어떻게 피했니? 나 자식, 어떻게 피했니? 어, 레온 겁나 잘하네. 내가 잡아.
오.
안 죽였어요.
어?
아!
응.
잠시만.
안 돼! 레온님! 와, 레온이 지금 엄청 잘하네.
저도 좀 하고 있어요, 이제. 아, 이런 못했어.
아.
어, 죄송합니다. 이거 내가 진짜 손 못기로 잡으러 갔다.
오케이, 좋아.
아, 죄송합니다.
모티스, 모티스, 모티스! 아! 피!
야! 뭐지? 아, 야, 레온 잘 못한다. 이거는.
안 돼!
망했다. 이런. 아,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자, 이제 여기서 지면 저 브롤 접겠습니다.
예?
저 여기서 지면 진짜 브롤 접겠습니다.
그건 좀 아니죠, 형님.
아, 아닙니다. 저 진짜 진심입니다. 잘하면 안 접을 수도 있죠. 마지막 판이에요, 진짜 이게.
아, 영상 그만 찍는다고요? 이거 맞아?
어, 마지막 판이에요. 지금 십삼 분이나 지났어요.
아, 벌써요?
네.
그렇군요.
자, 갑시다. 본때를 보여주마.
근데 죄송한데 불을 접으면, 당신은 불을 접으면은 전 영상 못 나와요.
하하. 네. 맞죠? <laughs> 아이고, 농, 농담이죠. 잘하면 접을 수도 있고, 안 접을 수도 있고. 자, 갑시다!
예,
시작했다.
잠깐이에요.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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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시만, 셸리만 조심해라, 제발.
셸리 조심, 조심. 일단 이거 부수고 싶은데.
셸리, 실버 아이아이야, 실버 아이아이. 오케이, 어?
어!
어, 좋았어. 빨리 차지, 차지. 난 여기만 있을게.
셸리 궁 쓰려고 했죠? 근데 아까.
공 날렸겠지? 제발, 공 날려.
아, 안 날렸어요! 어?
해요.
뭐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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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올라가자, 올라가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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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올라가. 아직도, 아니야. 올라갑니다.
근데 왜 궁이 왜 기절이 안 되지?
어, 제가 피한 거예요, 그냥.
하이퍼차지 고!
친구들이 이번엔 업데이트하고 나서 겁나 많아졌어요, 그거.
맞아요. 갑자기 재용을 현질을 하나?
오케이, 잘하면 이겨요, 이거. 잘하면 백 퍼센트 이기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에드거, 에드거.
우리 피하고.
좋아, 좋아, 좋아.
응, 다쳤다.
이겼다?
뛰어. 어,
이겼다!
아, 빔바!
그러면 민바! 조심해서 들어가세요, 권태말리님. 민바!